육조단경 열일곱 번째 이야기 삼신불의 가르침. 육조단경 기연품에는 부처님의 삼신불에 대한 핵심적인 가르침이 나옵니다. 혜능대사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청정법신은 내 성품이요, 원만보신은 내 지혜이며, 천백억 화신은 내 행동이니라. 그리고 이어서 만일 본성품을 떠나서 따로 삼신을 말한다면 그것은 몸은 있으나 지혜는 없는 것이며, 삼신이 곧 내 성품임을 깨닫는다면 사지보리가 밝아진다고 하셨습니다. 즉, 삼신불은 멀리 떨어진 부처의 몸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본성에서 이미 갖추어진 것임을 밝히신 것입니다. 삼신 가운데 첫 번째로 강조되는 것은 청정법신입니다. 혜능대사께서 청정을 첫 자리에 둔 이유는 본래 마음이 청정하면 그 안에서 모든 지혜가 저절로 드러나기 때문입니다. 마음이 청정해지면 그 자리에서 원만한 지혜가 솟아나고 그 지혜가 행동으로 드러나더라도 어긋남이 없습니다. 따라서 수행의 시작은 다른 어디가 아니라 내 마음을 청정하게 하는 것입니다. 청정법신이 밝아지면 그 마음에서 원만한 지혜가 저절로 드러납니다. 이것이 곧 원만보신입니다. 지혜는 억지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. 본성품을 청정히 하면 이미 본래 갖추어진 지혜가 홀연히 드러납니다. 그래서 혜능대사는 하나가 열리면 천백억까지가 동시에 열린다고 하신 것입니다. 청정법신에서 지혜가 나오고 그 지혜가 삶 속에서 무수한 행으로 드러나는 것이 바로 천백억 화신입니다. 말과 행동, 걸음과 침묵, 모든 일상 속에서 화신이 나타납니다. 천백억이라는 표현은 실제 숫자가 아니라 무량한 가능성을 뜻합니다. 즉, 한 마음이 열리면 무한한 방편이 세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난다는 것입니다. 중요한 비유가 있습니다. 인간의 몸에는 아홉 개의 구멍, 즉 구규가 있습니다. 눈 두 개, 코 두 개, 귀 두 개, 입 하나, 그리고 배설과 생식의 두 구멍을 합쳐 아홉입니다. 그러나 이 구규는 단지 몸뚱이가 살아가는 문일 뿐입니다. 여기에 더해 수행자에게 중요한 것은 영성이 드나드는 문, 즉 제삼의 눈마음의 문입니다. 구규는 몸의 문, 제삼의 눈은 마음의 문. 하나는 세상과 연결되는 길이고 하나는 본성을 꿰뚫는 길입니다. 이 제삼의 눈이 열리면 천백억 그 이상의 지혜가 봇물처럼 쏟아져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경전에는 홀연이라는 말이 자주 등장합니다. 깨달음은 닦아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무명이 벗겨지는 순간 홀연이 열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. 홀연이라는 이 말씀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. 마음 문이 열릴 때